한 주간의 IT 소식을 전해드리는 danawa 알짜뉴스입니다. 10월 넷째 주, 먼저 PC 분야 주요 소식을 홍진욱 기자가 짚어드립니다.
삼성전자가 샌디스크 인수 제안을 철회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22일 배포한 보도자료를 통해 오랜 시간 공들여왔던 샌디스크의 인수를 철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5월부터 샌디스크의 꾸준한 인수 의사를 표시해왔으며 9월경에는 주당 $26에 지분 100%를 인수하겠다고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샌디스크는 이런 삼성의 제안에 대해 만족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힘으로써 사실상 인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얼마 전 샌디스크가 삼성전자와 경쟁관계에 있는 도시바에 일본 공장 설비를 넘겨주는 계약을 체결했고, 이러한 행보에 삼성전자는 즉각 인수 철회를 발표한 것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삼성의 이번 발표가 진짜 인수 철회가 아닌 샌디스크를 자극해 인수 조건을 완화하기 위한 일시 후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텔의 가격 인하 소식입니다. 인텔이 차세대 i7 프로세서의 출시를 앞두고 울프데일 E7300 등 기존 제품들에 대한 가격 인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오는 11월 30일과 내년 1월 18일에 각각 CPU 가격을 인하할 계획이라고 밝혀 소비자들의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은 환율 상승의 여파로 인하된 가격이 반영될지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FORSA 브랜드의 제품을 국내에 유통하던 그래픽카드 전문업체 대산아이티가 최근 환율 상승과 경영난 등의 이유로 사실상 폐업을 한 것으로 알려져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번 폐업 사태로 그동안 판매된 그래픽카드의 AS가 불가능해짐으로써 소비자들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게 됐다는 것입니다. 한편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일이 중소 그래픽카드 업체의 제2, 제3의 폐업 사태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가을 여행 떠나기에 참 좋은 계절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 완벽하게 계획을 하고 여행을 떠나기는 쉽지가 않죠. 하지만 휴대폰 하나로 즐거운 여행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진 기자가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처음 가보는 여행지에서 맛집이나 유명지를 알아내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동통신사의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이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SKT의 티맵 스트리트는 이용자의 현재 위치를 기반으로 지도와 길찾기 등의 정보를 제공하는 무료 지역정보 서비스입니다. 여행지에서는 물론 일상생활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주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KTF의 별별 124 서비스도 무료로 이용 가능한 지역 검색 서비스입니다. 주변 업소나 가게, 데이트 코스, 맛집 등을 검색할 수 있으며 KTF 추천 맛집 메뉴를 클릭하면 주변 맛집이 거리 순으로 검색되기도 합니다.
막히기 쉬운 도로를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서비스도 유용합니다. SKT의 T맵, KTF의 쇼 내비게이션, LGT의 내비게이션 서비스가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목적지에 도착하는 최적의 길 안내를 받으며 동시에 가까운 주유소 위치나 주변 정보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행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말기에 따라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있으니 각 회사 서비스 센터를 통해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danawa 이진입니다.
NHN이 지난해 11월 설립한 네이버 재팬의 검색 서비스를 내년 1월 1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100Mbps급 광랜 상품의 최저 보장 속도를 대부분 30Mbps 수준으로 올리는 등 7개 초고속 인터넷 사업자의 최저 보장 속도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구글이 안드로이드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따라 안드로이드 플랫폼 소스 코드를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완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인터넷 사업자 중 90%가 회원 유치 시 주민등록번호를 수집하고 있는 반면 수집 목적이나 이용 목적을 제시하는 곳은 약 55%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텔이 처음으로 네할렘 기반의 노트북 플랫폼과 모바일 쿼드코어 프로세서를 정식으로 소개했습니다. 최근 중국 업체들이 10만 원대 저사양 초저가 노트북 PC 대량 생산에 돌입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 유통사들이 수입을 적극 검토하고 있어 기존 국내 PC 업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LCD 등 디스플레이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PDP-TV 3분기 판매 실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서밋 2008에서 발표된 네티즌 인터넷 검색 행태에 따르면 누리꾼들이 인터넷을 하며 가장 많이 검색하는 제품군은 전자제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 PSP 이용자들로부터 신형 PSP 3000의 LCD 화면에 가로줄이 생기는 문제가 제기됐으나 소니 컴퓨터 엔터테인먼트 측은 이에 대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가 기존 도로의 한 개 차로를 줄이는 방식으로 2012년까지 자전거 전용 도로 207km를 만드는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네, 이번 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